국민 대다수가 기독교를 믿는 나라, 하지만 기독교를 국교로 정할 수가 없는 나라, 바로 이 나라 문화를 대표하는 슈퍼히어로의 본명은 신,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 문화를 가장 잘 대변하는 슈퍼히어로는 슈퍼맨입니다. 옷의 색깔도 미국 성조기의 색깔과 같습니다. 미국이 이민자 나라인 것처럼 슈퍼맨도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서 온 이민자입니다. 슈퍼맨은 크립톤이라는 행성에서 태어났는데 cryptocurrency가 생각이 딱 납니다. 근데 이게 뭐 광물질이죠. 이 행성이 파괴되기 직전에 홀로 지구에 오게 됩니다. 아기를 살리기 위해서 슈퍼맨의 부모가 작은 우주선에 태워서 보낸 것이죠. 지구에선 클라크 켄트라는 이름으로 자라는 슈퍼맨의 본명은 칼엘입니다. 엘은 히브리어로 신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성경 신 구약 성경에는 다니엘, 사무엘, 에스겔, 이스마엘처럼 엘로 끝나는 이름이 많습니다. 이 모든 이름에서 이 엘이 신을 뜻하는 것이죠. 기독교를 이해하지 못하고 미국 문화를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기독교와 미국 문화는 불가분 관계는 다음 두 문장이 잘 설명이 됐습니다. 미국 문화는 적어도 표면적으로 많은 면에서 기독교 중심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기독교인으로 밝히는 많은 사람들이 단지 그렇게 하는 것이 문화적으로 규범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인들 80% 이상은 종교를 가지고 있고 그들의 95% 이상은 기독교를 믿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많은 사람이 모두 일요일에 교회를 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로 가지 않더라도 문화적으로 기독교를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미국의 공식 표어 In God We Trust입니다. 이건 1달러짜리 지폐도 있죠. 현재 미국에 사용되는 모든 동전과 지폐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미국 남북전쟁이 북부연합의 승리로 기울어진 1864년 지금은 볼 수가 없는 2센트짜리 동전에 처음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소련과 냉전이 한창이던 1950년에 In God We Trust가 국가표어로 제정된 후 모든 돈에 새기게 되겠죠. 신을 믿지 않는 공산국가 소련과 신을 믿는 미국의 차별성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인 대부분 기독교를 믿고 미국 문화의 중심에는 기독교가 자리 잡고 있지만 국가가 종교의 자유를 막는 것은 헌법으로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헌법 수정 1조에는 다음과 같이 서술되어 있죠. 정교 분리라고 알려진 조항입니다. 연방의회는 국교를 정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가 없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죠. 근데 가톨릭 국가입니다. 미국도 개신교 국가가 아니라 가톨릭 국가죠. 예. 국회의원 20, 연방 대법원의 9명 중에 7명이 가톨릭, 대통령도 가톨릭, 다 가톨릭이 많죠. 예. 하원의장도 가톨릭이었고. 흰머리 독수리가 그려져 있는 미국의 국장에는 다수로부터 하나라는 라틴어가 새겨져 있습니다. 모든 동전과 1불짜리 지폐도 찾아볼 수 있어요. 신대륙에 세워진 13개의 미국 식민지들이 합쳐져서 미국이 되었다는 뜻에서 미국의 국장에 새겨지게 됐습니다. 다수가 처음에는 13개의 식민지를 뜻했지만 지금 다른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 이민 온 다수의 민족, 그리고 그들과 함께 미국으로 들어온 다수의 종교를 뜻할 수도 있죠. 국민 대다수가 문화적으로 기독교인 나라, 하지만 기독교를 국가로 정할 수가 없는 나라. 이런 나라의 문화를 대표하는 슈퍼히어로는 외계에서 온 이민자이면서 그 본명은 신입니다. 종교 자유를 인정해야 하는 미국에서 기독교 신 슈퍼맨으로 재탄생했다는 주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름 일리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우상숭배죠. 외부에서 신을 만든 것 자체가. 예.
신을 모독하려고. 슈퍼히어로 원조는 1938년 만화 잡지 액션 코믹스 1호에서 탄생한 슈퍼맨이다. 10센트짜리던 이 만화집 저도 한 1978, 79년에 본 기억이 납니다. 2022년 1월에 300만 불이 넘는 경매가에 팔렸다고 합니다. 두 번째 탄생한 슈퍼히어로는 배트맨입니다. 슈퍼맨이 나온 다음에인 디텍티브 코믹스 27호에 처음 등장한 슈퍼맨과 배트맨이 속해진 회사는 DC 코믹스인데 DC는 디텍티브 코믹스의 약자입니다. DC 코믹스는 사실 코믹스가 두 번 들어가는 셈이죠. 코믹이란 것은 형용사로 웃기는 뜻이지만 영어 명사로는 만화책을 뜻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슈퍼히어로들을 탄생시키는 또 하나의 회사는 마블 코믹스입니다. 마블의 대표적인 슈퍼히어로인 캡틴 아메리카는 1941년에 등장하고 헐크, 스파이더맨, 토르, 아이언맨 등 모두 60년대에 등장합니다. 모든 슈퍼히어로가 DC 또는 마블 소속인 것은 아닙니다. 세 편의 영화로도 만들어진 헬보이는 다크호스 코믹스 소속이죠. DC 코믹스보다 늦게 슈퍼히어로를 등장시키지만 요즘에는 마블 코믹스가 대세입니다. 세계적으로 인기몰이를 하는 마블 코믹스 원작의 슈퍼히어로 영화들 때문이다. 2008년 영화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2020년 12월 기준 30여 편의 영화를 개봉했고 공존하는 세계관을 지칭하는 단어로 생겼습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또는 줄여서 MCU라고 하죠. 시네마틱이 영화란 뜻으로 MCU는 마블 영화 우주 세계란 뜻입니다. 마블 소속의 슈퍼히어로가 총출동한 2019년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국내에서도 1,400만 명가량의 관객을 동원해서 2022년 4월 기준 대한민국 영화 흥행 기록 역대 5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이거 못 봤네. 예. 반면에 DC 코믹스의 슈퍼히어로가 총출동하는 2017년 저스티스 리그는 생활적으로 흥행이 참패하고 말았죠. 이건 본 것 같습니다. 미국 할리우드 영화에 등장한 슈퍼히어로가 모두 만화책 캐릭터로 인기가 많았던 것은 아닙니다. 2008년 영화가 나오기 전인 아이언맨은 슈퍼맨, 배트맨, 스파이더맨처럼 미국인들에게 사랑받는 슈퍼히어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슈퍼히어로가 됐죠. 이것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뜨게 된 거 아닙니까? 영화 어벤져스 시리즈에 나오는 거의 모든 슈퍼히어로를 탄생시킨 작가 스탠리에 따르면 스파이더맨은 마블 코믹스의 사장의 반대에 부딪혀서 아예 탄생도 못할 뻔했다고 합니다. 수줍은 마음 고등학생이 슈퍼히어로가 된다는 설정이, 저도 저 어렸을 때 스파이더맨 엄청나게 좋아했는데 말도 안 된다는 말이죠. 한 1980년대 되나요? 스탠리는 할 수 없어 폐간되는 잡지 시리즈의 마지막 호에 버려진 캐릭터를 생각하고 스파이더맨을 넣었다고 합니다. 어차피 폐간되는 시리즈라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군요. 그런데 사장의 예상과 달리 스파이더맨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이후 계속해서 시리즈로 계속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DC의 저스티스 리그가 가장 강한 슈퍼히어로는 슈퍼맨입니다. 마블의 어벤져스에서 가장 강한 슈퍼히어로는 토르죠. 둘 다 지구인이 아니라는 공통점이 있으나 슈퍼맨은 사실 평범한 외계인이 지구에 와서 신과 같은 힘을 가지게 된 것인데 토르는 정말 신입니다. 고대 스칸디나비아 신화에서 나오는 강력한 힘을 가진 신이죠. 그런데 왜 잘 알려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이 아니고 익숙하지 않은 고대 스칸디나비아 신화에 나오는 신을 굳이 미국에서 슈퍼히어로로 만들었을까요? 그 이유는 영국이 고대 스칸디나비아 신화와 관계있기 때문이다. 영어에서는 토르의 날이라는 요일이 있습니다. Thursday가 Thor's Day가 변형된 것이죠. 스칸디나비아는 북유럽에 있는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를 총칭합니다. 1066년에 영국을 정복한 프랑스의 노르만족도 원래는 이쪽 사람들입니다. 여기 바이킹족 일족이죠. 고대 스칸디나비아 신화는 영어로는 Norse mythology라고 하는데 Norse와 노르만 모두 노스, 북쪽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Norse mythology는 우리말로 북유럽 신화라고도 하죠. 북유럽 신화는 대개 영국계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요일의 이름은 모두 고대 행성, classical planet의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는 천동설을 믿었고 맨눈으로 볼 수 있는 7개의 움직이는 천체, celestial body를 행성이라고 했습니다. 고대 행성은 지구부터 가장 멀리 떨어지는 순서대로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런데 요일의 순서가 이 7개의 고대 행성 순서와 똑같지 않을까요? 왜 다를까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순서를 잘 생각해보면 공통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토성부터 세 번째 태양이고 태양부터 세 번째가 달이죠. 달에서 세 번째는 화성이고 화성부터 세 번째는 수성, 수성에서 세 번째는 목성, 목성의 세 번째는 금성입니다. 요일의 순서가 이렇게 정해진 이유는 하루 24시간이 7개의 고대 행성에서 지배된다고 믿었겠다. 새벽 1시는 토성, 2시는 목성, 3시는 화성, 4시는 태양, 5시는 금성, 6시는 수성, 7시는 달, 그리고 8시는 다시 토성 순서가 가다 보면 다음 날이 되는 25번째 시간은 토성에서부터 세 번째가 되는 태양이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토요일이 다음 날이 일요일이 되는 거죠. Saturday, Sunday, Monday는 각각 Saturn, Sun, Moon의 데이라는 뜻입니다. 반면에 Tuesday와 Friday까지는 아래표와 나타난 것처럼 북유럽에서 나오는 신의 이름으로 지은 명칭입니다. 선과 moon을 제외한 고대 행성의 이름은 모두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의 이름들입니다. 오딘, 토르, 프리그는 북유럽 신화에서 각각 마르스, 머큐리, 주피터, 비너스와 비슷한 능력을 가진 신으로 되죠. 그래서 결국은 일요일과 월요일을 제외한 모든 요일의 이름은 신의 이름으로 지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Saturday만 로마 신의 이름을 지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토요일이 Freyday였으면 어땠을까? 영어에서 일요일과 월요일 제외한 나머지 요일은 대부분 북유럽 신들의 이름을 지었는데 이상하게 Saturday만 로마 신 새턴의 이름을 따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북유럽에서는 새턴 같은 신이 없어서일까요? 새턴은 농업의 신입니다. 농업처럼 인간의 생존에 중요한 것을 주관하는 신이 북유럽 신화에 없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런데 왜 북유럽 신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로마 신화는 대부분 그리스 신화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합쳐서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 로마 신화 책에서는 보통 그리스 신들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스 신 제우스를 로마 신화에서는 주피터라고 하는데 주피터가 나오는 그리스 로마 신화 책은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모든 로마의 신이 꼭 그리스에서 온 것은 아닙니다. 머리 앞뒤로 얼굴이 있는 야누스는 로마 신화에서만 나옵니다. 야누스는 출입구 또는 문의 수호신입니다. 로마 사람들은 문이 앞뒤가 없어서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야누스는 모든 것의 처음과 끝을 주관하던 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1년을 시작하는 달을 야누스의 이름을 빌려서 January라고 한 것이죠. 고대 행성의 이름에서 시작된 로마 신의 대응과는 그리스 신의 이름 그리고 북유럽 신의 이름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새턴과 동일한 북유럽 신의 이름은 프레이입니다. 만약 Saturday를 Freyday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엄청난 혼란이 있었을 것입니다. Friday랑 비슷하죠. I'll see you on Freyday라고 할 때 금요일에 보자는 건지 토요일에 보자는 건지 헷갈리겠죠. 문헌에서 확인된 사실이지만 영어에서는 토요일만 로마 신의 이름을 사용한 이유는 Freyday와 Friday 이름이 비슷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프레이를 제외했을까요? 프레이는 티르, 오딘, 토르, 프리가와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프레이를 제외한 다른 네 명은 한 가족이라는 거죠. 티르와 토르는 오딘의 아들이고 프리가는 오딘의 부인입니다. 프리가는 사랑과 미의 여신이고 비너스네요. 번식력의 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혼식은 토요일이 아닌 금요일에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특히 큰 가족을 이루려는 계획이 있다면 말이죠. 그런데 단출해 보이는 이 4인 가족 관계가 복잡합니다. 티르와 토르는 배다른 형제이고 프리가는 이들 형제 친모가 아닙니다. 마블 영화에선 프리가는 토르의 친모로 나오지만 북유럽 신화에선 토르의 친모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마블 영화에서는 로키와 토르 형제로 나오는데 북유럽 신화는 로키는 오딘의 의형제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 북유럽 신화에서는 오딘이 토르의 아버지인데 그리스 로마 신화는 헤르메스와 머큐리가 각각 제우스와 주피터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능력이 비슷한 신의 이름을 사용했다지만 부자 관계가 반대인 신들을 서로 대응되는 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좀 의외인 것 같습니다. 2022년 개봉한 영화 토르 러브 앤 썬더에서는 토르와 제우스가 서로 싸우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우스는 주피터 같은 신이고 목요일에 토르는 아니면 결국 제우스와 토르는 같은 신이 아닌가요? 천동수니까 똑같죠. 예. 같은 신들끼리 싸우는 것이 못하였지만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같은 해에 개봉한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에선 두 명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멀티버스에서 만나서 서로 싸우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느껴지더군요. 태양계는 몇 개의 행성이 있을까? 태양계는 몇 개의 행성이 있을까요? 다음 네 개의 보기 중 정답을 골랐어요. 정답이 2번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4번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대 그리스는 7개의 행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태양도 지구 주위를 돈다고 생각했을까? 지구계 행성이 7개라고 해야겠죠. 제가 중학생 89년에는 9개의 행성이 있다고 학교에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8개의 행성이 있다고 배우죠. 아홉 번째 행성이었던 명왕성이 태양계에서 퇴출당했기 때문이다. 2005년인가 퇴출당했죠. 명왕성이 행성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주장은 1990년대 후반부터 했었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 주장을 미국에서 처음 라디오로 접하고 봤던 충격, 학교에서는 9개 행성을 순서대로 외우는 실험도 봤는데 말이죠. 논란의 발단은 명왕성과 비슷한 천체가 여러 개 발견되면서 시작됐습니다. 태양계 행성 수를 15개로 늘리든지 명왕성을 퇴출하든지 결정을 해야죠. 이 논란에 가장 민감했던 사람들은 미국인이었습니다. 명왕성은 1930년대 미국인 클라이드 톰보에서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같은 해 탄생한 디즈니 강아지 이름 캐릭터 이름도 명왕성 이름을 따서 플루토라고 지었습니다. Pup는 강아지라는 뜻이고 플루토 P에 시작해서 두음법에도 맞는 완벽한 이름이었죠. 하지만 명왕성은 결국 태양계에서 공식적으로 퇴출당합니다. 2006년 8월 24일 국제천문연맹에서 행성에 대한 정의를 새로 규명하고 명왕성의 운명을 결정했죠. 보면은 <laughs> 서브프라임 모기지 전에 2006년에 명왕성이 부를 가져다주는 행성 아닙니까? 예, 퇴출당하면서 세계 경제가 계속 어려웠죠. 좋아진 적이 없죠. 그 이후에 좋아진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었죠. 이 소식에 가장 난감했던 것은 미국 항공 우주국이었습니다. 2006년 1월에 천문학적인 예상을 해서 뉴 호라이즌스라는 인류 최초의 무인 행성 탐사선을 명왕성으로 보냈기 때문에 이 탐사선의 임무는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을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그런데 뉴 호라이즌스가 지구를 떠난 지 7개월 후 명왕성은 행성에서 소행성으로 강등됩니다. 뉴 호라이즌스에서 참 어색한 상황이 된 것이죠. 우주에서 총알보다 10배 빠른 속도로 날아가고 있는 중인데 말입니다. 2015년 7월 9년에 긴 우주여행 끝에 인류 최초의 무인 행성 탐사선은 마침내 명왕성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명왕성 사진을 지구로 보내기 시작하죠. 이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헤드라인 뉴스가 되고 모두가 뉴 호라이즌스의 성공적인 임무 완수를 축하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뉴 호라이즌스는 임무를 완수한 것일까요? 목적지인 명왕성이 맞지만 뉴 호라이즌스의 임무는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의 사진을 찍는 것이었습니다. 소행성의 사진을 찍는 것이 임무가 아니었죠. 명왕성이 지금 소행성이지만 언제 또 다시 행성이 될지 모릅니다. 2022년 현재도 명왕성을 소행성으로 강등시킨 것은 잘못된 결정이라고 주장하는 천문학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명왕성을 행성으로 복귀시키면 태양계는 행성이 이제 15개가 아닌 150개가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시험 준비를 위해서 행성의 이름을 외워야 하는 학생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되겠죠. 생각보다 미국이랑 관계없는 걸 하네요, 이건. 8개의 태양계 행성은 태양부터 가까운 순서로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성, 금성, 화성, 목성은, 토성은 맨눈으로 볼 수 있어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행성을 알짓고 그래서 점성학에도 얘네들이 중요하죠. 천왕성과 해왕성은 각각 1781년과 1846년에 발견됐. 그러면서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무엇일까요? 우라노스, 넵튠, 플루토. 이런 문제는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정답은 3번입니다. 명왕성만 소행성이기 때문이죠. 또 하나 정답은 1번입니다. 넵튠과 플루토는 로마 신인데 우라노스만 그리스 신이기 때문이다. 행성 이름 중 우라노스만 유일하게 그리스 신의 이름으로 지었죠. 천왕성은 해왕성, 명왕성과 달리 맨눈으로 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1780년 전에는 별 또는 혜성으로 인식되기도 했죠. 천왕성, 명왕성, 해왕성, 명왕성 고대 로마 신 이름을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2번도 될 수가 있습니다. 해왕성만 수학 공식에 의해서 발견됐기 때문이죠. 천왕성이 발견된 후 천왕성의 궤도를 관찰했던 천문학자들은 이상한 점을 발견한다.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궤도로 천왕성이 움직인다는 것이죠. 가능성은 두 가지였습니다. 17세기 과학혁명을 주도한 아이작 뉴턴의 이론이 틀렸거나 천왕성 궤도에 영향을 주는 아직 발견되지 않는 행성이 존재하거나 뉴턴의 이론을 믿었던 천문학자들은 이 행성 위치를 수학적으로 계산했고 망원경으로 그 위치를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예상된 위치에서 단지 1도가 떨어진 곳에 해왕성이 발견됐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천동설을 믿었습니다. 저도 천동설을 믿죠. 과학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지동설은 1543년에 발표됐죠. 폴란드 사람이 예수회가 이제 성경을 못 믿게 하려고 만든 거죠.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 사제 아닙니까? 폴란드 사제. 라틴어로 쓴 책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란 지구를 포함한 모든 행성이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을 영어로는 On the Revolution of the Celestial Spheres라고 하는데 이 책이 출판되기 전에 revolution 단지 to revolve의 명사인 회전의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단어가 혁명의 뜻이 됐습니다. 그만큼 이 책의 내용이 충격적이다는 뜻이죠. 코페르니쿠스는 코페르니쿠스의 전화라는 뜻이죠. 사실 이 책을 10여 년 전에 완성했는데 세상을 떠나기 바로 직전에 출판합니다. 천동설을 믿는 교회 비난이 둔화했기 때문이다. 흥미롭게도 지동설과 천동설을 영어로 할 땐 지와 천이 반대로 됩니다. 천동설은 영어로 geocentrism인데 geo는 지구란 뜻의 그리스에서 유래했습니다. 지동설을 뜻하는 heliocentrism, helio는 태양이라는 뜻은 그리스에서 유래했죠. 따라서 geocentrism 지구가 중심 이론, heliocentrism 태양 중심 이론이 겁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움직이는 것이 지동설인 지동설과 heliocentrism 같은 뜻이 되는 것이다. 두 언어가 동일한 현상을 다른 관점에서 본다는 것이 흥미롭지 않나요? 이건 어떻게 보면 어원이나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 철학과 문화. 요한복음 1장 1장 예수가 말씀, The Word, The Logos라고 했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로고스를 표준 국어대사전에는 다음과 같이 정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하나님 말씀 또는 그것이 형태를 취해서 나타낸 삼위일체의 제2의 그리스도 철학. 그리스 철학에서 언어를 매체로 표현되는 이성 또는 그 이성의 자유. 창세기 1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2, 4절에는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고 설명합니다. 예수가 태어나기 거의 400년 전에 태어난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에서 로고스를 상대방을 설득하는 중요한 무기라고 설명했어요. 상대를 설득하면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의 세 가지를 잘 활용해야 된다고 했죠. 에토스는 인간의 습관적인 성격, 파토스는 주관적 또는 감정적 요소를 지칭합니다. 수사학에서는 에토스는 화자의 성격을 뜻하고 파토스는 창작, 감정을 뜻합니다. gut feeling이네요. 파토스는 어떻게 보면 감정적인 거니까. 그리고 로고스는 언어로 표현된 논리를 뜻하죠. 상대방을 설득하면 이 세 가지를 적절히 활용한다는 것이 아리스토텔레스 주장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A씨는 갑자기 부모님 수술비로 1,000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1,000만 원 빌릴 수는 없겠죠. A의 에토스, 성격을 잘 아는 친구 B씨에게 부탁합니다. 책임감 있고 정직하게 살아온 A씨의 에토스를 친구에게 강조하면서 빌린 돈을 꼭 갚을 거라고 친구를 안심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B씨의 파토스, 감정의 호소에 대해서 이 돈이 없으면 부모님 수술을 받지 못한다고 강조하게 되죠. 그래도 친구가 머뭇거린다면 은행 이자보다 더 많은 이자를 줄 테니까 결국은 B씨에게도 이익이 될 것이라는 로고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전형적인 사기꾼의 수법 같아 보입니다. 사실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인 플라톤은 수사학을 좋게 보지 않았습니다. 수사학이 아둔한 사람을 현혹하는 잘못된 수법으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상대방이 어떤 수법으로 나를 설득하려 하는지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피력할 수가 있는 능력이 성공의 필수 요소인 현대사회에서는 수사학의 중요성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수사학은 변증법의 대응물이다. 수사학과 변증법은 한 쌍을 이룬다.